얘네 지금 링 깔고 풀 일단 빠지는 중.
디펜 다 빠진다. 천천히 천천히 들어갈게.
얘네 링 다 빠졌어요.
오케이, 내려. 윈터님 fake 들어가봐.
오케이.
West deep, west deep.
얘 choke.
Locus 빠졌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아 빠졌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디펜 준비, 디펜 준비, 디펜 준비, 디펜 준비, 디펜 준비.
원웨이 빠졌어요.
오케이.
주디 다 빠짐 이거.
오케이. Choke 못 나간 거 지금 5 4 3 2 1. Choke 못 나간 거 다시 back.
얘들 카운터, 카운터.
Tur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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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urn.
아.
오케이 오케이. 윈터님 죽었네.
카운터.
오케이 오케이. East turn, east turn, east turn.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East turn, east turn, east turn. Hold, hold. Choke 지킬게. Choke 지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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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oke 지켜. 지연 깔아줘, 지연. Choke 지연. Choke 지연 시켜줘.
그아 빠짐.
오케이 오케이. 지금 밑에 조심, 밑에 조심해. 올라오세요 빨리. 디탱.
온다, 얘네 온다 온다 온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디펜 준비해. 디펜 내리에, 디펜 내리에. 디펜 준비.
식탁 깔아. 온다 온다 온다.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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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카운터 준비. 카운터. 지금 내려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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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봐. Shallow, shallow만 볼게. Shallow만. 지금 3 2 1. Shallow. 다시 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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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턴. 지연 깔아주면서 턴. 위에 그대로 지켜. 퍼져 있어. Choke 살짝 열고 퍼져 있어. Choke 살짝 열고 퍼져 있어. 퍼져 있어, 퍼져 있어, 퍼져 있어, 퍼져 있어, 퍼져 있어. 더 퍼져, 더 퍼져.
뒤로 바뀌었어요.
너무 가까워, 너무 가까워. Hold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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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해. Shallow 볼 거야, shallow.
쟤네 뒤로 바뀌었어요.
Hold해, hold해. 인간포에 갈게. 지금 3, 인간톰 2, 인간폼 1. 까비, 까비, 까비. Choke 그대로 지켜줘. 그대로 지켜. 예, 올라올 때 최대한 interrupt 지켜줘. 디텍트 생존기 바로 준비하세요. 위험할 수 있으니까.
Shallow.
앞 shallow 본다 shallow.
바뀌었어요.
Choke 아래, choke 아래, choke 아래, deep. 지금 5, 4, 3, 2, 1. Choke 아래 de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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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ep.
그아 바뀌었어요.
다시 back, 다시 back. Nice. 까비. 조금 아깝다. 좋았는데. 요르만이 heal. 요름 살려줘요. Heal 좀. Choke heal. Heal 떨고 줘.
예, 괜찮 괜찮.
여기 choke 너무 붙어 계시지 마세요. 조금 열어줘. 괜히 붙어 있을 필요 없거든요.
대문 합격.
디탱 빼고.
해보 들어왔고.
오케이.
Shallow.
디펜, 디펜, 디펜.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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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Fake 간다.
해보 바뀌었어요.
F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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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ke.
아직 저 그거예요.
얘네 inside 많아.
오케이, 오케이.
Inside 많아.
오케이, 오케이.
Fake 준비됐어요 이제?
Inside 볼 거야. 대기, 대기, 대기. 인가포 볼게. 지금 내 쪽에 지금 3, 2, 1. 내 쪽에, 내 쪽에, 내 쪽에.
Nice.
Nice.
상대 그가 퍼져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Interrupt 시키고 holding 시켜.
Fake 준비됐어요? 한 번 더?
오케이. 밑에 왔네. 오케이, hold.
뒤로 봅니다 이제.
네, 왔어요. 바로 왔어요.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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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지금 fake, fake 준비, fake 준비. 지금 fake, fake, just fake. Fake, fake, 전부 다 fake야.
카운터 카운터.
디펜, 디펜, 디펜,
카운터 때렸어요.
카운터 카운터 카운터.
디펜, 디펜.
실업 좀.
나봐, 나봐. 다 내려와, 다 내려와, 다 내려와, 다 내려와, 다 내려와, 다 내려와.
그아 바뀌었어.
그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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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아.
지금 바로 간다. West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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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st deep, west deep. North, 다시 north, north deep, north deep. 5, 4, 3, 2, 1. North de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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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ep. 다시 back, back, back. South west로 back, south west. 왼쪽 아래, 왼쪽 아래 choke 안 올라갈 거야. 왼쪽 아래, 왼쪽 아래, 왼쪽 아래 choke 안 올라가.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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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Choke 안 올라가. 왼쪽이, 왼쪽, 왼쪽 아래, 왼쪽 아래. 퍼져 있어. 디펜 준비해. 디펜 내리에, 디펜 내리에.
상대 라커 빠졌어요.
들어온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디펜, 디펜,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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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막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시 choke choke.
TP 준비됐어요?
오른쪽 오른쪽으로 오른쪽 위로 오른쪽 위로 와봐. 오른쪽 위로 와봐. 오른쪽 위로 와봐. 쭉 가 쭉 가 쭉 가 쭉 가 쭉 가.
상대 blight 빠졌어요?
오른쪽에 바로 간다. 오른쪽에 언덕 쪽에 지금 3 2 1 박아주고 nice. 오케이, south west로 south west로 turn, south west로 turn, south west turn.
언덕이 절대 많아요.
상대 그로브 탈피 polymorph 걸어놨어. 아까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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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무리하지 마. South west turn. Hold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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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요.
노스 세워요.
디펜 디펜 shallow 디펜.
내 앞에 까졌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 north로 와. 디펜 준비하고 north로 와 north로 와 north로 와 north로 와 노스이스트로 와 노스이스트로 노스이스트로 와 노스이스트로 와 노스이스트로 와 노스이스트로 와 노스이스트로.
Fake 준비됐어요?
뭐야, 상계야 뭐야? North east로 와.
네, 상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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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계 같아. 콜러 맨 뒤로 빼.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콜러 말 탄다. 콜러 말 탄다. 애니 많아요 여러분. 애니 존나 많아. 구풀 수원 핑. 구풀 수원 핑. 구풀 수원 핑.
저거 못하게 막아. 아.
구풀 수원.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South west로 좀 와주세요. South west로.
아, 구풀 렐름 못 잡았다. 아, 아깝다.
저기 south west로 내려가는 거 좀 같이 잡아주세요. 뭐야 너.